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누어 줌이라. 사도행전 4장 35절 말씀.
샬롬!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해요. 짜잔! 지금 앞에 보이는 이 사람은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일까요? 눈치챘나요? 정답은 바로 군인이에요. 말씀에 들어가기 전 멋진 군인 한 분을 소개하려고 해요. 여기 이 사람의 이름은 러셀 블레이즈델이에요. 이분은 6.25 전쟁 당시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참전했던 미국 공군 장교이자 목사님이에요. 그때에는 전쟁으로 인해 부모님을 잃고 먹을 것이 없어 굶어 죽거나 배고픔에 구걸하는 아이들이 많았어요. 블레이즈델 군인 목사님은 그때 전쟁 중에 약 1,000명 정도의 아이들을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켜 살 수 있게 했대요. 정말 대단하죠? 이렇듯 누군가를 돌보거나 필요한 것을 채워주는 것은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 한 사람의 돌봄으로 많은 영혼을 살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돌봄의 성품을 주셨어요. 돌봄의 성품은 다른 사람의 필요를 채워줌으로 공동체를 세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어떻게 다른 사람을 돌볼 수 있는지 함께 생각하고 공동체를 세우는 결단을 해봐요. 먼저 영상을 통해 성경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오늘의 성품, 돌봄은 필요한 것을 채워주는 거예요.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을 따라 공동체 안에서 돌봄을 실천해요. 돌봄의 성품으로 공동체를 세워요.
나 따가워. 아, 피도 나잖아. 어, 거기 있었구나. 나 자전거 타다가 제대로 넘어졌어. 나 좀 도와줘. 아, 미안해. 도와주고는 싶은데 나 지금 바빠서 얼른 가봐야 해. 미안해. 다음에 보자.
친구들, 여러분도 혹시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그냥 지나쳤던 적이 있나요? 누군가가 도와달라고 했는데 거절당했다면 그 친구의 마음은 지금 어떨까요? 오늘 성경 말씀에서는 바로 다른 사람을 돌보는 마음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같이 한번 들어볼까요? 성경 속으로 출발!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후 제자들과 여러 사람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기도하다가 성령을 받았었지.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이들은 예수님을 담대히 전했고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함께 예배하며 사랑을 나누며 살아갔어.
오늘 수확한 밀가루예요. 한번 먹어보세요.
우와, 고마워요. 이건 꿀이에요. 이것도 나눠 먹어요.
하나님 안에서 가족된 우리가 가진 것들을 이렇게 나누니 더더욱 풍성해지네요.
그러게 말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 당연히 같이 나눠야죠. <laughs> 우와, 서로 나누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네요.
사도행전 4장 33절을 보면 초대교회 사람들 중에는 가난한 사람이 없다고 했어.
아, 그럼 그렇지. 초대교회 사람들이 부자니깐 이렇게 나눌 수 있었나 보네. 아니지, 믿음아. 각자가 가지고 있는 것을 아끼지 않고 나누다 보니 서로서로의 필요가 채워져서 가난한 사람이 없다라고 표현을 한 거잖아.
아직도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필요해. 그래, 이 밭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것이니 이 밭을 팔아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야겠어. 이 돈은 제가 판 밭값입니다. 꼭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써주세요. 바나바, 당신의 믿음과 사랑이 많은 사람들에게 큰 힘이 될 거예요. 저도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입니다. 제 것을 나누는 건 당연하죠.
우와, 바나바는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힘들고 어려운 주변 사람들을 돌보는 사람이네요. 너무 멋지다.
맞아. 바나바와 초대교회 성도들은 긍휼하신 하나님을 닮아 서로 돌보며 아름답고 멋진 공동체를 만들어갔어.
저도 공동체를 돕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저도 초대교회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실천하는 의미 있는 시간들로 채워갈래요.
그래, 그래, 좋아. 힘들어 보이는 친구가 있다면 먼저 다가가 돕고 하나님이 우리를 돌봐주시듯 나도 누군가를 돌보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도록 해요.
네!
<laughs>
<laughs>
친구들, 영상 잘 보았나요? 오늘 성경 이야기를 보니 초대교회의 바나바라는 사람을 소개하고 있어요. 바나바는 원래 이름은 요셉이지만 사도들과 주변 사람들은 요셉이 아닌 바나바라고 불렀어요. 바나바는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바나바는 힘들고 어려운 주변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돌봐주고 슬픈 마음을 위로해주는 사람이었어요. 돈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자기가 가지고 있던 밭을 팔아 그 돈으로 가난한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기도 했어요.
바나바와 초대교회 성도들이 자신의 것을 아끼지 않고 나눠주며 서로를 돌볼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채워주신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돌봄을 실천한 바나바와 사람들 덕분에 초대교회 공동체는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며 든든히 세워졌어요. 우리 친구들은 다른 사람을 잘 돌보고 있나요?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돌봄을 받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셨어요. 우리도 우리에게 있는 것을 다른 사람을 위해 나누어 줄 수 있어요. 우리가 직접 실천할 수 있는 돌봄의 성품은 어떤 것이 있을지 생각해 볼까요? 먼저 친구를 돌보아요. 혼자 있는 친구에게 다가가 같이 하자 하고 말해봐요. 속상해하는 친구에게는 괜찮아 하고 물어봐줘요. 친구가 도움을 요청하면 내가 도와줄게 하고 함께해요. 친구가 잘못했을 때 용서하는 마음을 가져요. 그리고 가족은 어떻게 돌볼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엄마 아빠를 도와드릴 수 있어요. 또 동생이 있다면 동생이 울 때 괜찮아 하며 안아주어요. 어른들에게 인사를 잘 하는 것도 가족을 돌보는 방법이에요. 또 공동체를 돌보아요. 교회에 새로운 친구가 오면 먼저 말을 걸어주어요. 성경 구절을 모르는 친구가 있으면 같이 읽어주어요. 선생님과 목사님에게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해요. 친구들, 이렇게 작은 말 한마디, 작은 행동 하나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어요. 이번 주에 꼭 한번 하나님의 마음으로 돌봄의 성품을 실천해봐요. 오늘 말씀을 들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돌봄의 성품을 통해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돌봄의 성품에 대해 나누었어요. 먼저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돌보시고 채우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려요. 우리도 하나님을 닮아 서로를 위로하고 도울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내 것을 아까워하지 않고 나누며 이웃의 필요를 채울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돌봄의 성품을 통해 공동체가 든든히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나를 사랑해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